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쏙 테니스 경기를 분석하는 박영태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십육 강 호주 오픈, 어, 정현 선수 대 조코비치의 그 서브 중심으로 한 그 분석 시리즈를 지금 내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총괄적인 그런 집계표로 이 도해를 해봤습니다. 지난 시간에 예, 수치 계량화해서 그 확률을 보았습니다만은 오늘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봤습니다. 오늘 조코비치를 중심으로 해서 하겠는데요. 총 서브권은 사십삼 점 삼 개입니다. 참고로 정현 선수는 사십오 점 삼 개고요. 전체적으로는 백삼십 개였어요. 그리고 정현 선수는 백삼십육 개였습니다. 어쨌든 첫 서브 성공률은 이십칠 점 삼이기 때문에 평균이요. 성공률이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정현 선수는 육십칠 퍼센트였고요. 그리고 속도는 백팔십오, 시속 백팔십오 킬로미터였습니다. 정현 선수는 백칠십칠이었고요. 듀스 사이드 쪽과 엣지 사이드 쪽의 그 비중을 보니까요. 어, 조코비치가 오십이 대 사십팔 거의 비슷했습니다. 정현 선수는 육 대 사 정도의 비율로 예, 듀스 사이드에서 더 많이 첫 서브를 넣, 저, 인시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듀스 사이드, 이게 낙하 지점이죠. 듀스 사이드 포 쪽으로 조코비치가 육십일 대 백 쪽으로 삼십구 퍼센트의 비율로 조금 더 많이 예, 성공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정현 선수는 오십삼 대 사십칠로 비슷하게, 엇비슷하게 했습니다만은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근데 듀스 사이드 포 측으로 얼마나 이겼나를 보니까요. 육십오 점 칠 개니까 육십육 퍼센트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이겼습니다. 그리고 백 쪽으로는 육십오 퍼센트 비슷하네요. 근데 정현 선수 육십이 대 육십이 그리고, 어, 칠십삼 퍼센트의 승률로 했습니다. 아, 결국에서는 유효 승률이요. 유효 승률이, 어, 듀스 사이드에서 사십 퍼센트를 가져왔고요. 백 쪽에서는 조코비치가 이십육 퍼센트를 가져왔습니다. 정현 선수는 삼십삼, 삼십사 퍼센트 가져왔습니다. 자, 엣지 사이드에서 한번 볼까요? 엣지 사이드에서 아, 백팔십칠 시속, 음, 조코비치가, 아, 보여줬고요. 정현 선수는 백칠십오입니다만은 엣지 사이드에서 포측이요. 포측으로는 백팔십육 시속이요. 조코비치 이쪽이 백팔십칠입니다. 근데 에, 인 시킨 것이 오십이 대 사십팔, 거의 근사하게 비슷하게 들어갔습니다만 정현 선수는 육십일 대 삼십구라서, 어, 육 대 사 비율로 첫 서브 에지 사이드는 포츠로 많이 넣었습니다. 근데 승률을 보겠습니다. 승률을 보니까요. 승률을 보면은 조코비치가 사십구 퍼센트 그리고 엣지 사이드 백 쪽으로는 육십팔 퍼센트로 이게 많이 되어 있습니다. 정현 선수는 오십구 퍼센트, 칠십일 퍼센트. 어쨌든 유효 승률을 보면요. 조코비치가 여기에 이십육 퍼센트였습니다. 여기 삼십육, 삼십삼 퍼센트였어요. 정현 선수는 삼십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아무튼 첫 서브, 첫 서브, 어, 이십칠 점 삼 개 중에서 열일곱 개를 이겼기 때문에요. 열일곱 개를 이겼기 때문에 예, 요 첫 서브인 승률이 육십이 퍼센트입니다. 아, 정현 선수는 육십육 퍼센트였습니다. 세컨, 예, 세컨 서브를 한번 보겠습니다. 세컨 서브는 조코비치가 세컨 서브가 세죠. 거의 백육십이었어요. 백오십구인데요. 백육십이었습니다. 정현 선수는 백사십삼이었고요. 어, 성공률은 뭐 거의 다 됐습니다만 조코비치가 일 세트에 많이, 예, 예, 더블 폴트가 많아 일곱 개나 돼서 가지고요. 팔십일 퍼센트, 전체적으로는 평균이 팔십일입니다. 정현 선수는 구십삼입니다. 그래서 세컨 서브가 들어간 것이, 어, 조코비치가 열세 개고 정현 선수가 열네 개입니다. 비율을 보겠습니다. 듀스 사이드 쪽엔 조코비치가요 사십사 퍼센트, 엣지 사이드 삼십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정현 선수는 여기 삼십삼 퍼센트, 육십 퍼센트였습니다. 이쪽으로, 어, 엣지 사이드 쪽으로 정현 선수는 많이 그래서 성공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듀스 사이드에서도 또 세분화해 가지고요. 포측, 포측으로 조코비치가 육십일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 포쪽으로 육 대 사 비율로 많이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어, 정현 선수는 이십칠 대 칠십삼으로 백쪽으로 많이 넣었어요. 둘이 대비가 되는 그런 모습이죠. 근데 성공한 것은, 어, 조코비치가 오십, 이쪽에 오십삼 퍼센트, 이쪽에 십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확연하게 듀스 사이드, 엣지 사이드, 저, 듀스 사이드 백 쪽으로 세컨 서브를 넣은 것이요. 어, 십일 퍼센트밖에 승률이 없습니다. 근데, 어, 정현 선수도 이쪽은 칠십오 퍼센트, 이쪽에 십, 십팔 퍼센트입니다. 아무튼 이 듀스 사이드 백 쪽으로, 어, 넣은 것이 영향가가 양쪽 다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조코비치가 아, 유효 승률로 보면은요, 삼십삼 퍼센트 듀스 포핸드 쪽, 그리고, 어, 정현 선수 이십 퍼센트인데요. 사 점 삼 퍼센트 이 듀스 사이드 백 쪽으로 조코비치가 그랬고, 정현도 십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여기가 약한 거죠. 여기가 서로가 약한 것을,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드 사이드에서요. 에드 사이드 세컨 서브입니다. 지금 에드 사이드에서, 어, 백오십칠 조코비치가 넣었습니다만은 정현은 백사십일이고요. 포 쪽으로, 에드 사이드 포 쪽으로는 삼십팔 퍼센트, 백 쪽으로 육십이 퍼센트, 사 대 육 골로 에드 사이드 이걸 넣었습니다만은 정현 선수는 이십육 대 칠십사 퍼센트에서 세컨 서브는 백 쪽으로 거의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이쪽으로 많이 넣었습니다. 근데 승률을 보겠습니다. 승률을 보면 에드 사이드 포 쪽으로 조코비치가 칠십사 퍼센트 승, 어, 백 쪽으로는 육십이 퍼센트 승입니다. 그리고 정현 선수는 오십칠 대 육십 퍼센트인데요. 이걸 유효 승률로 보니까요, 에드 사이드에서 포 측으로 넣었을 때 이긴 확률이요, 조코비치 이십팔 퍼센트, 에, 그리고, 어, 백 쪽으로 해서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정현 선수는 여기서 좀 약했어요. 십사 퍼센트고 여기서 조금 높았어요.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아무튼 세컨 서브의 그 승률을 이렇게 한번 보면은요, 아, 정현 선수가, 어, 아, 조코비치 선수가 오십일 퍼센트, 어, 정현 선수도 오십일 퍼센트 거의 비슷했습니다. 근데 유효 승률은 세컨 서브를 시도했을 때 유효 승률은 정현 선수가 사십칠 퍼센트고, 어, 조코비치는 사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저 위쪽에 듀스 쪽, 에드 쪽, 첫 서브, 세컨 듀스 쪽, 에드 쪽, 이 유효 승률을 한번 예, 보겠습니다. 보면은요, 여기서, 어, 조코비치가 육십육 퍼센트, 정현이 육십칠, 그리고 조코비치 오십육, 정현 육십삼입니다. 얼추 이쪽이 굉장히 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듀스 세컨 서브요. 세컨 서브의 듀스 쪽의 유효 승률이, 에, 조코비치 삼십칠 퍼센트, 정현 선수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듀스의 백 쪽이 두 사람 다 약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에드 쪽의 에, 유효 승률이요. 세컨 서브요. 육십칠 퍼센트, 오십구, 약간 육십 퍼센트 정현 선수. 그래서, 어, 이쪽은 좀 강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첫 서브로, 서브권을 가지고 첫 서브로 유효 승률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어, 조코비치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정현 선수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였습니다. 그리고 서브권만 가지면 이길 수 있는 포인트를 딸 수 있는 승률을 한번 보았는데요. 사십삼 점 삼 개 중에서 이십삼 점 육 개 조코비치요. 그래서 오십오 퍼센트. 근데 예, 정현 선수는 사십오 점 삼 개 중에서 이십칠 개를 이겼기 때문에, 어, 약 육십 퍼센트. 그래서 조금 서브권만 가지면은 유리한, 음, 것을 양쪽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어, 서브, 서브의 중요성이, 예, 돋보이는 세계적인 top class들의 그 경기를 한번 이렇게 분석해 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